네, 오늘 말씀은 스가랴서 사 장 육 절 말씀을 함께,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가랴 사 장 육 절입니다. 구약 맨 뒤에서 두 번째입니다. 스가랴서 사 장 육 절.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오늘은 스가랴서 사 장 육 절 본문으로, 음, 제목은 만군의 여호와께서, 어, 만군의 여호와 오직 그의 영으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리는 왜 예수님을 믿습니까? 왜 다른 종교에서 이제 욕할 정도로 너무 이제 기독교인들은 편협하고 지네만 맞다 그러고 그런 얘기를 종종 들을 때가 있잖아요. 왜 자기네들만 길이라 그러고 자기네들만 답이라 그러고 다른 종교는 다 틀렸다고 하고 그런 식으로 왜 자기네들만 외골수처럼 그렇게 자기네들만 진리라고 얘기하냐 그런 얘기를 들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정말로 우리가 왜 예수를, 예수님만을 믿어야 하느냐라고 했을 때 오늘의 이제 볼 내용과 이제 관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아니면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어, 석가모니도 너무 말씀이 좋고 이제 알라의 그 신을 섬기는 그 뭐 이슬람이죠. 이슬람의 그 경전도 뭐 이제 읽으면 이제 교훈이 되는 말이 많이 있지만, 하지만, 어, 내 인생에 좋은 말, 어, 교훈이 되는 말, 배울 만한 말 이런 것을 떠나서 사실은 하나님만이 우리 인생에 해주실 수 있는 것이 있고, 그것이 그냥 좋은 일을 하나님이 해주신다 이 정도가 아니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어, 우리를 너무 사랑해서 죽으셨대 이 정도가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지 않으시면 해결이 되지 않는 문제가 인간에게 있고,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고 다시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것이 없으면 사실은 그 어떤 인간도 구원을 받을 수 없고, 그 어떤 인간도 행복이나 평안함이나 충만함 가운데 살 수 없고, 어, 죽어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만이 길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 예수님만을 믿는 것이죠. 어, 오늘 이제 만군의 여호와 오직 그의 영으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오늘 본문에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사실은 이 말씀이 음, 일 차적으로는 이스라엘 백성의 어, 그 포로 생활에서 귀환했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 성전 재건을 독려하면서 주신 말씀이지만 더 깊게 들어가서 보면, 그리고 스가랴서의 내용들을 오늘 볼 텐데요. 그 내용들을 보면 이 말씀이 사실은 우리 구원에 관한 것이고, 우리 구원이 사실은 어, 정말로 우리의 힘이나 능력이나 우리의 어떤 순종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음, 오직 하나님의 영, 성령께서 역사하셔야만 되는 것이고, 어, 더 깊이는 하나님께서만 우리 구원을 가능케 하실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스가랴서를 기록할 당시에 일차적인 어, 의미로서의 이 구절의 내용을 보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보고 좀 마치도록 하겠는데요. 사실은 어, 스가랴서를 기록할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라고 한다면, 그 당시의 상황이라고 한다면, 음, 정말로 어, 철저하게 음, 그들의 죄 때문에 멸망했던 그런 상황을 어, 겪고 나서 이제 어, 이스라엘로 다시 돌아온, 이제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온, 고향으로 다시 돌아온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도시, 다시 돌아와서 무엇을 했냐라고 했을 때, 어, 가장 먼저 성전을 재건을 하는, 성전을 다시 짓는. 왜냐하면 이 사람들에게, 어, 이 사람들의 자존심, 이 사람들의 생명과도 같은 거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할 수 있는, 어, 지상의 임재 처소, 유일한 임재 처소는 성전이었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프라이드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어, 하나님의 백성이 이방 나라한테 멸망했었다라는 것도, 이제 지배를 받았었다라는 것도 이 사람들의 그런 자존심에 금이 가는 상황이었는데, 일단은 뭐 어떻게 됐든 다시 돌아왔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보니까 그 무너진 자존심을 회복해야 되고, 그리고 뭐 소수의 진짜 신실했던 사람들은 정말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그 성전을 다시, 어, 회복하는 게 그들의 목적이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성전을 막 다시 짓고는 있는데, 이제 학개서를 볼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사마리아, 어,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이제 갈라지고 나서 이제 북이스라엘이 먼저 망했는데, 이 북이스라엘의 수도였던 사마리아, 그러니까 사실은 멸망당하고 나서 이 북이스라엘이 다른 민족들과 이제 혼혈이 됨으로 인해서, 어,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방인이나 마찬가지가 된 거죠. 이 사람들은 그런 혼혈, 어떤 다른 민족의 피가 섞이는 걸 싫어했기 때문에. 근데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이 남유다가, 어, 포로에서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면 자기네들이 입지가 좁아질까 봐 계속해서 이제 방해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방 민족들도 이제 남유다를 공격하게 되고, 또 칠십 년 만에 이제 귀환을 했는데 멸망했을 당시에 사실은 아무것도 남지 않을 정도로 이제 완전히 폐허가 되고, 완전히, 어, 남아있는 사람은 뭐 거의 종, 노예 정도의 아주 이제 가난한 아주 이제, 어, 하층민들만 남아있었기 때문에 이제 그 칠십 년 동안 이제 폐허가 됐던 땅을 개간하기가 참 힘들었습니다. 음. 여러분들도 보시면은 이제, 어, 중요한 게 꺾이지 않는 마음이다, 뭐 이런 얘기가 요새 많이 있는데, 한 번 꺾인 마음은 이제 복구가 잘 안 되잖아요. 한 번 넘어지면 아, 내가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예전처럼 신앙생활 하기가 그때의 마음이 잘 회복이 안 되는 것 같은, 그때 나 이렇게 잘했는데 <laughs> 한번 이제 신앙의 풀이 꺾이고 나면 이제 다시 그 처음의 마음으로 돌아가기가 사실 쉽지가 않죠. 근데 음, 이때 돌아왔던 이제 남유다 백성들도 그러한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멸망당했었고, 이제 그 이방 왕이 이제 은혜를 베풀어서 내 땅으로 돌아올 수 있게 그렇게 해줬다지만 성전을 재건하기도 힘들고 계속 이제 이방 나라들 뭐 같은 나라였던 그 사마리아 사람들도 계속 방해를 하고 뭐 땅 개간하는데 뭐 툭 까놓고 얘기해서 이제 속된 말로 먹고 살기도 지금 힘들어 어, 지는 상황, 그런 상황 속에서 내 신앙 자체가 이제 흔들리는 겁니다. 왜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두실까? 왜 애초에 우리가 멸망했을까? 이거에 대해서 물론 죄를 지었다라는 건 알지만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왜 이방 나라 저 더 이제 악한 저 나라한테 멸망을 당해야만 했을까? 이런 부분들이 풀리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긴 하실까? 하나님이 우리를 어, 보고 계시긴 하실까? 아, 우리가 선민은 맞나? 뭐 이런 이제 정체성까지 흔들리는 상황 속에 들어오게 된 것이죠. 이런, 어, 상황 가운데서 이제 성전을 재건해야 되는 임무를 받고 이들이 재건하고 있는데 이제 신앙적으로 이제 흔들리니까 스가랴라는 선지자, 그리고 또 이전에 봤던 학개라는 선지자가 어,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오늘 말씀처럼 이는 너희의 힘이나 너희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다. 너희가 열심히 노력하고 너희가 열심히 힘을 내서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다. 사실 이것은, 어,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영으로 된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미 계획하셨던 것이고 그것을 그분이 이루실 것이다. 라는 것들을 이, 어, 스가랴 선지자가 전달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성전 재건을 독려하고 또 그것보다 더 근본에 있어서는 이들에게 그 성전을 재건하는 배경에 사실은, 어, 하나님의 백성이고 너희들이 하나님이 만군의 하나님이신 그분이 사실 너희에게 다시 그것을 재건할 수 있도록 지금 역사하고 계신다 라는 것들을 말씀하기 위해서 스가랴서를 기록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일 차적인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스가랴서를 보면 이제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라는 그런 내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도 이제 읽지는 않았지만 이제 스가랴서 일 장 삼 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사 절에도 중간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만군의 여호와라는, 어, 예, 하나님의 이름이 계속 나옵니다. 하나님을 구약에서 말할 때는 뭐, 여호와, 뭐 아니면은 여호와 이레, 뭐 엘샤다이라고 해가지고, 어, 능력이 많으신 그런 여호와라는 그런 말씀도 하고, 하나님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명칭으로 부르고 있는데, 여러 가지 호칭을 부르고 있는데, 이 스가랴서에서는 만군의 여호와라는 그 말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뭐 마흔 번 이상 나온다고 하는데요. 이제 열네 장으로 된 이 성경에 마흔 번이나 나온다는 것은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말끝마다 계속 말씀을 전달할 때마다 이 선지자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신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왜냐? 지금, 어, 포로가 되었고 다시 돌아왔지만 상황이 녹록치 않고 아무도 <laughs> 도와주지 않고 오히려 방해만 하는 이 상황. 이 상황조차 사실은 하나님의 그 손안에 있고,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시며 만군의 여호와시죠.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당신의 계획 가운데서 당신의 그, 어, 뜻대로 모든 것을 이제 운행하고 계시는, 모든 것을 당신의 뜻대로 계획하시며 주, 어, 주관하고 계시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너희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 그분은 만군의 여호와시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에게 주신 언약대로 이루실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성전 재건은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되어질 수밖에 없다. 라는 걸 계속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것이 왜 우리에게 중요하냐? 우리는 <laughs> 어, 성전을 짓지 않는데요. <laughs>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지만, 음, 오늘 이제 읽었던 그 말씀에 볼 때에, 그리고 또 다른 구절을 이제 보면, 어, 이것이 일 차적으로는 성전 재건이, 어, 인간의 힘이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어, 그 뜻과 계획에 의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되는 것이다 라고 일 차적으로 말하고 있지만, 이것을 볼 때 정말로, 음, 절대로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 상황적으로 불가능한 일, 그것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결론적으로는, 어, 성전 재건 역시도 하나님의 임재를, 어, 상징하는 거였잖아요. 성전이. 그렇기 때문에 성전을 재건한다는 것은 하나님과 함께함을 회복한다는 그런 뜻이었고, 우리의 입장에서 봤을 때 하나님과 함께함을 회복하는 길, 그 길 역시도 사실 우리의 힘으로는 안 되고 우리의 어떤 노력, 신앙적인, 어, 여러 발버둥, 그걸로는 안 되고 뭐 기도를 열심히 해야 되고 뭐 이런 거를 해야 되고 방법론적으로 접근하는 사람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맞지만 그게 아니라 근본적으로는 하나님께서 하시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구원이 어디서 오는 것인지를 먼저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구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하나님의 영으로 하시지 않으면 절대로 받을 수가 없는 것이다 라는 것을 이제 스가랴서에도 말씀하고 있는데요. 스가랴서 삼 장 구 절을 같이 보시면요. 스가랴서 삼 장 구 절. 스가랴서에는 사실 여덟 가지의 그런 비유가 나오는데요. 환상을 이제 스가랴 어, 선지자가 보고 이제 기록을 했는데, 이것은 너무 이제 난해한 내용이기도 하고 결국에 의미하는 것이 어, 이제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 그리고 성전 재건이나, 어, 신앙의 회복에 대한 환상을 이제 말하고 이, 있는 것인데요. 삼 장에는, 어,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이제 더러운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심판 앞에 심판장 앞에 섰을 때 이제 사탄이 그를 참소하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의 더러운 옷을 더 벗기시고 이제 영광의 관을 씌우시게 되는 이런 모습들을 이제 보게 됩니다. 근데 이, 어, 환상에서 삼 장 구 절에 보면은 이 말씀이 있습니다. 삼 장 구 절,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내가 거기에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어, 여호수아에게 그 더러운 옷, 사실은 이건 죄를 뜻하는 것인데요. 이 더러운 옷을 벗겼던 것처럼, 죄악을 제거하신 것처럼, 어, 내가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주고 계신데요. 음, 갑자기, 음, 뭐 돌 얘기하다가 이제 뭘 새기는 걸 얘기하다가 죄악을 제거한다라는 얘기 같아서 좀 이상할 수도 있는데, 실제 이제 원어에 보면은 이 돌이라고 했을 때 성경에 보면은 메시아를 돌에 비유해서 말하는 장면이 사실 많습니다. 아, 반석으로 비유를 했고, 그리고 반석 대신 그리스도가 이 출애굽 백성들을 따라다니면서 물을 내, 낸 것인데, 낸 그 반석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다라는 얘기를 고린도서에 보면 하고 있죠. 그리고 어, 다니엘서에서 봐도 손대지 않은 뜬 돌이 어, 이 우상을 이제 그 상을 깨트릴 것이다. 근데 그 상이 비유하는 것이 이제 제국들, 뭐 바벨론이나 바사 왕국이나 뭐 로마나 뭐 이런 것들, 헬라 어, 왕국을 의미하는 것이었죠. 그래서 어, 보면 이 돌, 돌은 메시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근데 거기에 일곱 눈, 일곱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완전한 것을 의미했죠. 그 일곱 눈이 있는데 거기에 새길 것을 새기며라는 거 했을 때 이 새길 것은 원어가 새긴다라는 뜻도 있지만 어, 닫혀 있었던 것을 열거나 찢어서 어, 그 사이로 이렇게 들어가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이 말을 들으면 이제 히브리서를 잘 읽는 분들이라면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이 생각이 나실 겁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에 보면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자신의 육체를 찢어 우리를 휘장 가운데로 들어가게 하신다. 휘장 너머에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지성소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당신의 육체를 찢으신 그리스도의 대속사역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스가랴서 삼 장 구 절. 그래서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한다 라고 했을 때 이 모든, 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했다. 한 번에 제거했다. 이것도 히브리서에 어, 자주 등장하는 것처럼 단번에 그분이 성소에 들어가셨고 오직 자기의 피로 단번에 우리의 죄를 사하고 영원히 사하고 온전히 사하신 그분의 그리스도의 대속, 대속 사역을 이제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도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죄를 사한다는 거, 어, 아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재건하는 모습을 예로 들어서 말씀을 드렸지만, 어, 우리의 모습도 똑같은 것 같아요. 우리가 우리 모습을 봤을 때, 어, 성, 성경에는 계속 표현하지 않습니다. 만물보다, 어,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고, 예레미야서 십칠 장 구 절을 보면. 근데 거기서 말할 때, 어, 다른 언어의 성경을 보면 치료의 범위를 벗어났다라고 합니다. 근데 부패했다고 했을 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사실은 원형으로 돌아갈 수가 없는 모습인 거죠. 어, 임-, 음식이 부패하기 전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까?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부패했다고 했을 때 처음의 마음, 하나님이 주셨을 때 그 하나님과 함께 했을 때 원래 인간의 모습으로, 원래 인간이 가졌던 그 마음으로 회복하는 것은 사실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이렇게 완전히 무너지고 완전히, 어, 회복의 기미가 보이지 않는 우리 인간의 죄악된 모습, 이 죄에, 어, 타락한 인간의 모습을 봤을 때, 음, 성전을 재건하는 거는 차라리 가능하겠어 라는 말이 나오겠죠. 우리 인간이, 어, 이 죄를 씻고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간다. 완전히 거룩하신 그분을 다시 뵐 수 있다 라는 것은 성전을, 어, 열 번, 백 번 재건하는 것보다도 너무나도 어려운, 사실은 불가능한 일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 불가능한 일을 오직 그의 영으로 행하실 것이다. 그리고 그 우리의 죄악을 하루 만에, 단 하루 만에 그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죽고 부활하신 그날 바로 하루 만에 제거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음, 이 모습을 이제 봤을 때, 어, 사실 이 구원을 우리의 힘으로 이루기에는 정말로 어떤 범위를 넘어선 일이다. 우리의 힘으로, 능력으로 절대로 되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나의 모습을 보고 절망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내 모습만 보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말씀도 전할 수 없고 전도도 절대 할 수 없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다, 기독교인이라는 거를 말하기도 부끄러울 때가 있는 그런 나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그것이 지금 문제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원래 <laughs> 그렇다. 너는 원래 그렇다. 그래서 너의 힘으로, 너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나의 영으로, 만군의 여호와 나의 영으로 되, 되는, 되느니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음, 성경에서 계속 우리에게 하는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구 장 칠 절에 보면은 육 절에서 칠 절 보면 한 아기를 우리에게 주실 것인데 그, 그분은 기묘자고 모사고 영원한 왕이고 음, 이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모든 것을 이 아이가 태어나게 될 것, 그리고 이 아이가 이제 영원까지 왕이 될 것, 그것은 어, 하나님의 열심이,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룰 것이다 라고 성경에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와서 그리스도의 일을 하실 것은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으로 이루는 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 이것은 구약에서만의 얘기가 아니라 신약에서도 어, 누가복음을 보면 마리아에게 나타난 천사가 마리아에게 성령으로 잉태될 것을 이릅니다. 근데 그때 마리아가 놀라서 어, 어, 주여 어찌하여 이런 일이 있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 이 말씀을 전하는 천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어, 제가 한번 찾아서 읽어드리면요. 누가복음 일 장 삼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실 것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 그리고 어, 부자가 천국에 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구멍에 들어가는 것보다 어려운 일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장면이 신약에 있지 않습니까? 그때 어, 이제 제자들이 너무 놀라는 거죠. 그 당시에 부자는 지금의 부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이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럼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아무도 구원을 못 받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말하니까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까? 하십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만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절대 안 되지만 하나님으로서는 능히 하실 수 있는, 이것이 사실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믿는 믿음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분만이 구원하실 수 있다. 그분의 그리스도의 일로 나는 구원받을 수 있다. 이런 나도.
이런 나도 계속해서 그분이 그분의 영으로 이루어 가실 것이다. 이것이 성경의 흐름이고 성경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실 인생을 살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가 우리 모습을 보면 정말로 어, 양심적인 사람이라고 한다면 내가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보다 순종 안 하고 내 생각으로 내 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내 맘대로 살 때가 훨씬 더 많죠. 훨씬 더 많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어, 너무 낙심되기도 하고 아직도 이 정도일까라고 생각이 될 때도 있는데 그때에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스가랴서 사 장 육 절에 어, 오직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 그분의 힘으로, 능, 그분의 영으로 된다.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 여호와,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 나의 영으로만 되느니라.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때에 자연스럽게, 어, 그렇게 믿게 될 때 그렇게, 어, 살게 되겠죠. 그분을 믿고 그분이 하실 수 있다는 걸 믿고 그분께 도움을 구하며, 어, 주일 말씀대로 그분을, 그분의 말씀을 잘 청종하는, 듣는 그런 삶, 그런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